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여자 사주 중에서 어, 좋은 남자를 만나는 사주를 어, 몇 가지 발췌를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상적으로 일간이 신앙하고 관성이 용신일 경우에 남자복이 있다고 보고 좋은 배우자를 만난다. 또 어떤 분들은 귀부인의 사주라고 통변을 하고 있죠. 다만 관성이 신앙사주이고 관성이 용신이라고 볼 수 있는 경우에도 경우에 따라서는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일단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병일간의 오월생으로서 신앙사주이죠. 이 경우 일지에 식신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술토 식신이 자리하고 있는 경우인데, 이 경우에는 신체 풍만하고 성격이 자비로운 남자를 만나한다고 보는데, 술토 식신이 월지 또는 시지에 목기인 인성이 없어야 됩니다. 인성 목기가 있게 되면 목국토로 파격이 되게 되겠죠. 따라서 시지에 일지에 식신이 자리하고 시지 또는 월지에 편인이 없게 되면 성격되는데, 이 경우에는 신체 풍만하고 성격이 자비로운 남자를 만나게 된다고 보죠. 다만 현대사에서 보면 이 기준 자체가 고서에서 나오는 기준이기 때문에 신체 풍만하다는 부분은 현대에서는 부합되지 않는다고 볼 수 있겠죠. 두 번째로 을목일간의 인월생인데 신앙사주이죠. 신앙 겁재격이네요. 신앙 겁재격이고, 따라서 용신이 비중용 관격으로 관성이 용신이 되는 경우인데, 일지 유금이 배우자 자리고 관성에 해당하죠. 편관이 되게 됐습니다. 다만 일지가 편관일 경우에 배우자의 성격이 다소 좋지 않다고 그렇게 보게 되죠. 이 경우는 신앙사주이고 관성이 하나밖에 없죠. 일지 유금이 유일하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편관으로서의 그 흉폭함이 제하가 된다, 태극이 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에는 미남자의 낙천적인 성격의 남자를 만나게 된다고 통변을 하게 됩니다. 다음 세 번째로 이 경우에는 신약 인수격이죠. 신약 인수격이면서 인수격이면서 인수가 용신이 되는 경우이죠. 이 경우에는 플러스 알파가 있게 되죠. 대단히 좋은 그런 길한 부분이 있게 됩니다. 이 부분에 이런 경우에는 현명하고 사리가 분별한, 분별이 확실한 그런 남자를 배우자로 만나게 된다고 통변을 하게 되는데, 이 경우가 관성이 용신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는 그런 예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 신왕정재격이죠. 신왕정재격이면 이 경우에도 정재에서 정재가 용신이 되고 있는 그런 사주인데, 다만 이 경우에는 일지가 신금으로 해서 비견이 되고 있죠. 비견이 되면 이 경우에는 일지가 비견이면 전록격이죠. 전록격이라고 해서 어느 정도 기격의 사주 그렇게 보게 됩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용신하고는 관계가 없으나 비견이 일지에 자리에서 전록격이 성격됨으로 이 경우에는 재주가 많은 그런 만능 재주권의 배우자를 만나게 된다고 그렇게 해석을 하게 됩니다. 이 경우는 일주가 병자일주죠. 일주가 병자 또는 무일주일 경우에 이 경우에는 남녀 공이 해당이 됩니다. 남자는 미녀, 여자는 미남과 인연이 있다고 보게 되죠. 다만 병자일주의 경우에는 이게 특수내격인 재관 쌍미격에도 해당이 되게 됩니다. 따라서 신앙사주이고 대운 흐름이 용신과 부합될 경우에는 복록도 있게 되죠. 그러한 경우이고, 다음 이 경우에는 신약사주입니다. 신약 정재격이고 재성이 용신이 되는 경우인데, 이 경우에는 일지 신금이 비견 용신이 되고 있죠. 일지의 용신이 비견이고 이게 경우에 절록격에 해당하죠. 절록격이 되게 되면 신체가 건강하고 또한 부귀한 남자를 만난다고 그렇게 통변을 하게 됩니다. 아, 이 경우에는 아, 신앙사주죠. 아, 일간 중심으로 해서 왼쪽은 전부 토기이고 이 경우에는 관성목기로 되어 있는데, 아, 이 경우에는 아, 관성이 신앙사주면 용신이면은 아, 뭐 틀림없는 사실이나, 아, 이렇게 세력화되어 있을 경우에 이쪽도 세력이죠. 세력 대 세력으로 아, 극으로 연결이 되고 있죠. 상생이 아니고 목극토로 극으로 연결이 되고 있을 경우에는 이 경우에는 좋다기보다는 정극이 발생되게 되겠죠. 목극토로 정극이 발생되기 때문에 사주가 항상 불안하고 대단히 좋지 않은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관성 목기가 용신이 되지는 못하고 이, 이 경우에 오히려 기신이라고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경우에는 통관용신인 화기를, 화기의 식상이 되죠. 인성이 되죠. 인성이 가운데 들어가 가지고 목생화 화생토로 연결을 소통시키고 또한 화해시켜야만이 다소 길함이 있다고 보게 되는 경우이죠. 따라서 이러한 경우에는 관성이 신왕 관왕이라고 그러죠. 신왕 관왕이 있나 관왕이라고 해도 이 경우에는 관성 목기를 용신으로 볼 수 없고 이 경우에는 통관용신이 화기가 들어가야만이 사주가 다소 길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밑에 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경우에는 목극토로 관성의 일간을 극하는 경우이고 이 경우에는 일간 토기가 재성인 수기를 토극수로 그걸 하고 있는 경우인데 이 경우 역시 이쪽과 이쪽이 대치가 되고 있죠. 세력화되고 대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도 재성은 용신이 될 수 없고 통관용신이 금기가 토생금 금생수로 화해 소통을 시켜야만이 길함이 있게 되는 경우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에도 용신이 이렇게 또한 많게 되면 좋은 게 아니죠. 일간은 이렇게 왕성하다고 좋은 게 아니죠. 따라서 이러한 경우에는 복록이 흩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도 용신은 재성 수기가 사용될 수 없고 통관용신이 금기가 들어가므로 남자복, 재물복 또는 여자복은 이러한 경우에는 좋다고 볼 수가 없는 것이죠.